지난 영상에도 이미 입고 나왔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네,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저는 이 엔지니어드 가먼츠의 베드포드 자켓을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 약간 플로럴 패턴이 들어가 있는 그런 친구인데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어저께 어, 이걸 입고 이제 와인드 대표님을 만났는데 와인드 대표님도 이걸 눈여겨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서 아씨 나는 안 사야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네, 지금 현재 스컬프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저는 구매를 하였습니다. 어, 옛날에 이제 다른 오케이몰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할 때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때도 사십만 원대여가지고 그래서 조금 약간 하, 이게 맞나 싶었었는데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거의 삼십만 원대가 돼버려가지고 아, 이거는 지금 사는 게 무조건 이득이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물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베드포드 자켓을 제가 지금 소개한다는 거는 사실 뒷북 중에 뒷북 중에 뒷북입니다. 그러니까 수년, 수년 전, 그러니까 기억도 안 날 만큼 굉장히 오래전에 이미 이 베드포드 자켓은 전 세계적으로 대히트를 하였고 그걸 바탕으로 정말 우리나라에 너나 할 거 없이 많은 브랜드에서 이 자켓을 모티브로 다양한 제품들을 보여줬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최근까지 조금 엔지니어드 가먼츠 뿐만 아니라 이 베드포드 자켓도 그냥 뭔가 트렌드에서 많이 벗어난 모습들을 보여주기는 합니다. 저 역시도 한동안 찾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요즘 다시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걸 왜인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엔지니어드 가먼츠라는 브랜드가 꾸준히 보여줬던 어떤 일관적인 그 브랜드의 감성이나 감도가 이제는 좀 트렌드랑은 별개로 저한테는 하나의 클래식 혹은 헤리티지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약간 뭐 요즘 이런 트렌드가 있고 저런 트렌드가 있고 막 저래서 이것도 입어보고 저것도 입어보고 막 하다 보니까 어씨 결국에 이거만한 자켓이 많지 않은 것 같은데? 라면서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지만 가을에 정말 잘 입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기본적인 디자인이 쓰리 버튼 자켓입니다. 굉장히 독특하게 이게 수류탄 핀처럼 이렇게 단추가 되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워크 자켓을 모티브로 하다 보니까 그 단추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옛날 workwear에서 많이 사용하던 방식을 좀 고안해가지고 요렇게 작업을 하였고, 요렇게 되어 있으면은 수선이나 이런 것도 되게 쉽습니다. 이거 고리 빼가지고 딱 갈아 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베드포드 자켓은 기본적으로 peaked lapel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클래식한, 어, 포멀 웨어에서 많이 사용하는, 수트에서 많이 사용하는 어떤 라펠인데, 베드포드 자켓에 들어가 있는 이 peaked lapel은 굉장히 어, 캐주얼해 보입니다. 이것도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포켓이 네 개가 가슴 쪽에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포켓 두 개가 이렇게 좌우 이렇게 대칭되게, 그리고 와인잔 모양으로 해서 크기마저도 밸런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정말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어, 이 포켓을 이제 아웃 포켓으로 달았는데, 이제 많은 브랜드에서 이 포켓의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빠택이라고 하는 이런 작업들을 다 합니다, 많이. 근데 이렇게 하면은 봉제는 안 뜯어지는데 원단이 얇을 경우에 원단이 뜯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베드포드 자켓 같은 경우에는 항상 그 원단 안쪽으로 해서 원단을 하나 더 덧대가지고 이제 내구성이 더 필요한 곳에는 봉제의 내구성과 원단의 내구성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방식을 채택합니다. 물론 요런 거는 기능적인 것도 있지만 어, 이 자켓 디자인 자체에 고유의 미학적인 요소까지 저는 더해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겉에서 봤을 때 요런 식으로 스티치가 안쪽에 안감을 덧댄 스티치가 딱 보이거든요. 이것도 저는 이 자켓의 무드와 엔지니어드 가먼츠라는 브랜드의 무드와 너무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면은 이 자켓 역시나 홀겹 자켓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오버로크가 없는 깔끔한 마감 방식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홀겹 자켓이 지켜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어깨 봉제를 봤을 때 안쪽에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착용감을 더 우수하게 만들기 위한 어떠한 디테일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는 것 역시나 제가 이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면서 이 자켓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일단 소재는 면 백 퍼센트의 ripstop 원단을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이 ripstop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전투복도 ripstop인데, 이제 이렇게 사각형의 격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게 이제 찢어짐을 이 범위 밖으로 찢어지는 걸 방지해주는 그런 약간 기능적인 원단으로 전투복에 많이 사용하는 그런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기능적인 게 어떤지는 잘 모르겠으나 뭐 요런 조직감들이 보여지는 원단들을 저는 선호하긴 합니다. 그래서 ripstop 원단들도 정말 좋아하는 편인데, 사실 이 친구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는 전 이 플로럴 패턴, 이 프린트. 아, 이게 진짜 나이를 먹었나? 왜 이렇게 화려한 게 좋죠? 근데 이, 이런 화려한 패턴들이 블랙이랑 올리브 컬러가 딱 주는 안정감이 있어서 그닥 별로 막 안 튀지 않나요? 그냥 예쁜데? 이미 aging이 된 건가? <laughs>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소매 같은 경우가 이런 자켓류라지만 버튼이 없어서 조이거나 뭐 풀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요것도 이 브랜드의 어떤 그냥 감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어 제가 딱 이 브랜드에서 요렇게 했을 때 느끼는 거는, 아, 요렇게 되어 있으니까 소매 수선하기가 되게 편하겠다. 뭐 어차피 이런 워크 자켓을 모티브로 하고 있는 그런 자켓이다 보니까 그냥 어, 꼭 tailoring 기반의 리얼 버튼이 꼭 필요할까? 혹은 어떤 식으로 다른 버튼이 들어가가지고 굳이 이 디자인 자체를 너무 강하게 줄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냥 이렇게 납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이 브랜드가 아마 항상 이야기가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마감 이슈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브랜드의 마감이 썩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죠. 바느질도 그닥 그렇게까지 어, 정교하진 않습니다. 정교한 바느질을 구사하진 않아요. 기본적으로 바느질 자체가 조금 러프하고 마감부들이 조금 이제 어, 정교하게 마감되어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 역시나 이 브랜드의 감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 이 부분에서는 공감하지 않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냥 어 뭐야, 감성이 어떻게 그런 게 감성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예전에 풀카운트 대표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자기네들은 생산 작업 지시서에 좀 막 봉제를 하라는 작업 지시가 별도로 포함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이 뭐냐면은 기본을 지키지 않고 막 해라 이런 게 아니라 이, 옷, 이 옷이라는 거에 필요한 기본적인 것들은 다 지키되 너무 정교하고 너무 깔끔하게 해서 그 당시에 감성을 잃지 않는 선에서 좀 막 해라 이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근거로 제시하는 게 리바이스의 오리지널이 원래 그렇게 정교한 바느질과 그리고 깔끔한 마감으로 유명했던 제품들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유는 사실 명확하죠. 작업복, 노동자들이 입는 옷이었었잖아요. 빠르게 더 많이 생산을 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가장 편했던 방식들과 몇 가지 방식들이 더해져서 만들어진 이 오리지널 청바지를 고증하는데 너무나 현대적으로 정교하게 하는 게 꼭 의미가 있냐라는 거에 대해서 저도 한번 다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본은 지키면, 기본이 지켜지면은 사실 봉제의 정교함이 특정 브랜드에서는 꼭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바로 이 엔지니어드 가먼츠가 그런 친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Made in New York을 고집합니다, 이 브랜드는. 근데 이 Made in New York, 뭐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해요. 진짜 뉴욕에서 만들어지더라도 아마 그 뉴욕 공장은 어, 값싼 외국인 노동자들로 채워져 있을 것이다. 뭐 알 길은 없죠. 저도 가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그러면 또 어떻습니까? 제가 봤을 때 엔지니어드 가먼츠의 이 Made in New York을 고집하는 이유는 그 감성들을 위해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 바느질의 정교하지 않음도 그 감성들을 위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거에 맞, 그거랑 잘 결이 맞는 방식으로 그들의 룩북과 스타일링을 보여주고 그러한 아이템들을 디자인하면서 캐주얼 이 영역에서 묘하게 새로운 느낌들을 엔지니어드 가먼츠만 가지고 있는 느낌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업력을 보면은 엔지니어드 가먼츠는 생각보다 짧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엔지니어드 가먼츠가 보여줬던 이 방식들은 굉장히 밀도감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모든 방식들이 아, 이 브랜드답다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오히려 엔지니어드 가먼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베드포드가, 베드포드 자켓이 오라리처럼 정말 정교하게 바느질이 되어 있었다면 저는 그걸 또 이질적으로 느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합니다. 물론 되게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브랜드가 그 브랜드스러운 행위들로 모든 것들이 표현되는 어떤 그런 단계에 도달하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엔지니어드 가먼츠는 저한테는 이제는 그런 브랜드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요즘 조금 애매하다고 싶은 이 시즌에 어, 엔지니어드 가먼츠의 베드포드 자켓을 취향에 맞는 원단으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분명 내년에도 입으실 거예요.